안녕하세요. 캐슬앤파밀리시티를 사랑하는 남자 삼남매아빠 잼파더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김포 맛집 투어 네 번째 시간이시고요. 네, 지난번에 2탄에 오달통 분식 갔던 그 걸포 북변역 인근에 또 맛집을 다녀왔습니다. 코로나19로 외출이 많이 어려우실 텐데 전 그런 걱정 없이 다녀왔고요. 소담 밀면이라고 메트로자이 근처네요. 네, 저 앞에 지금 동영상을 쭉 찍다 보니까 저기 보이는 곳이 메트로자이, 올 8월 입주죠. 네, 소담 밀면 여기 찾는데 조금 애를 먹었습니다. 내비에서 알려주는 거하고 좀 건물이 옆 건물이더라고요. 그래서 와서 걱정 없이, 왜냐면 저희가 2시 좀 넘어서 도착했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사람이 한 분도 없었고, SNS 이벤트 참여해서 음료나 소주 먹을 수가 있습니다. 내부에는 이렇게 밀면의 유래와 명태 이야기 이런 글들이 있더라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그래도 한번 보시라고 올려드렸고요. 저희 냉면, 밀면 7,000원, 그다음 저는 돼지국밥 7,000원, 그다음에 또 만두 4개 4,000원 해서 총 18,000원에 저희 4명이서 먹고 왔습니다. 캐파에서 거의 놀이터에서 4군데를 다 돌고 왔기 때문에 아이들이 상당히 배가 고팠는지 깔끔하게 잘 먹더라고요.
거짓말. 만졌어.
막둥이는 거의 먹지도 않고요.
그럼 내가 하는 거 해봐.
면만 조금 먹었고,
나는.
저희는 다대기를 빼고 이렇게 주문을 해가지고 먹었는데 다대기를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딸이 냉면을 먹고 싶다고 해서 왔는데 진짜 맛있게 싹싹 비우더군요.
그리고 로켓단도 끝났다.
저는 돼지국밥 다 비웠고, 네, 우리 큰애는 제가 다대기 넣기 전에 거 좀 주고 또 넣고 난 거 좀 줘줬고요.
이것도 끝났다.
2시 48분에 페이북에 올려서 콜라, 사이다 하나씩 현장에서 확인하고 받아서 먹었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싹싹 비웠습니다. 네, 요즘에 제가 거의 김포를 매주 가는데 김포 가다가 또 맛집에서 우리 아이들 먹을 수 있는 곳 들려가지고 이렇게 먹고 올려드리고 있고요. 네, 저는 뭐 맛있는 집이라고 좀 알지는 못해요. 근데 주변 지인들 소개로 해가지고 좀 맛있는 데가 어디 있는지 찾아서 이렇게 가보고 있고요. 이제 제가 신도시 안쪽까지 멀리는 가지 못하더라도 성모리까지는 좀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고요. 네, 다음부터 캐파 영상 또 찍다가 맛집 알게 되면 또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김포 맛집 투어 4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